안녕하십니까. 샤론코치 이미애입니다. 자, 오늘 샤론코치가 이번에 새롭게 출간한 책, 초등 1, 3학년 학습 다이어리, 사용설명서 마지막 시간인데요. 이 책을 이제 제가 이제 사용설명서를 아마 이렇게 방송이 나가면 여러분이 아, 코치님 마음이 이런 거였구나 이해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엄마 주도 학습 읽고 코치님 말은 맞은데요, 제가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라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그러면 이 책에 대해서 이제 how to, 어떻게 하는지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이 아마 입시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이 가벼워지실 거고요. 애들도 행복하고 결과도 좋고 돈도 많이 안 들고 편해지실 거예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같은 방향, 어떤 방향? 학생부 종합전형 방향. 서울대가 수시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100% 뽑는다는 얘기는 제가 강의 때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는 학생의 성실성을 나타내는 내신 성적을 기반으로 해서 이 아이가 교내에서 얼마나 적극적으로 활동했는지 활동을 보는 거거든요. 자, 우리 애들은요, 이제 학교 가서 아무것도 안 하고 교실에서 공부만 잘하는 아이들은 사실은 좋은 평가를 받기 어렵습니다. 공부도 잘하고 활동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친구들하고 여러 가지 팀워크도 좋고 이런 아이들. 자, 오늘 꿀팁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아이들하고 이제 그 배려, 협력 이런 인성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모든 학습적인 활동을 다 팀 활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러진 않아요. 영재원 같은 경우도요, 예전에 비해서 산출물보다는 이 아이의 지식을 측정하는 시스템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고요. 동아리도 학교에 있는 전통 동아리, 그 다음에 5명 이상 만드는 자율 동아리를 더 넘어서 이제는 1인 동아리 시대, 즉 내가 관심 있는 분야를 더 깊게 연구해서 그 자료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개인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정리해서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아마 우리 이 학습 다이어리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그런 활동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우리가 해피타임 통해서 충분히 이 아이의 적성을 찾아놨고요. 관련된 활동을 해놨고요. 어머님들이 특히 활동 보고서를 써놨기 때문에, 특히 아이랑 같이 정리해놨기 때문에 우리는 영재원의 산출물 일대도 편하고요. 특목고나 명문대 들어갈 때 자기소개서 쓸 때도 이미 우리가 재료가 많은 거죠.
음식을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첫 번째로 재료 선택을 잘하고요. 그 다음에 연장, 조리기구 활용을 잘하잖아요. 물론 불 조절도 중요하죠. 이런 모든 것들이 이 책에 녹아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Q&A 한번 볼까요? 사실 Q&A가요. 지금 여러분들 메모하라고 메모 용지를 잔뜩 드리고 거의 마지막에 있어서 여러분 Q&A 못 찾을 수도 있어요. 예, 찾아보세요. <laughs> 거의 그 숨은 그림 찾기인데요. 자, 253페이지 지나서 이렇게 Q&A가 있네요. 예, 253페이지 지나서. 자, Q&A는 특히 제가 학습편에 대해서 좀 나눠놨어요. 질문을요. 학습편, 그 다음에 진학 진로편, 그 다음에 엄마의 고민편, 이런 식으로 나눠놨으니까 여러분들이 Q&A를 보시고 나랑 비슷한 질문을 하고 있구나, 저 사람들도, 이런 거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질문도 되게 재미있어요, 여러분들. 자, 한번 볼까요? 자, 초등 저학년 국어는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요? 이렇게 질문하셨어요. 예, 그리고 초등학교 2학년인 다른 친구들은 초등학교 5학년 선행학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사실 수학 선행학습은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는지 고민인데요. 올바른 선행학습 방법이 있을까요? 더불어 사고력 수학은 언제까지 해야 될까요? 자, 이 질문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상담을 하거나 제 강의를 듣고 마지막에 Q&A 시간이 있는데요. 그때 주신 질문들을 저희가 정리했습니다. 즉, 나만 이 고민을 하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이 이런 고민을 하는구나. 그래서 답변을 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읽어보시면 여러분이 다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게 학습편의 질문이었고요. 두 번째 질문은요. 두 번째, 진로 진학. 예, 이런 또 질문도 있죠. 예, 이런 거는 자, 제주국제학교의 진학 로드맵이 궁금합니다. 이런 내용도 질문도 하셨고요. 자, 서울대학교 입학을 원한다면 초등학교 이후 어떤 방향으로 진학을 하는 게 도움이 될까요? 이 책을 보시는 분들이 유아나 초등학생이 많은데 벌써 우리 대입에 대해서 고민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샤론 코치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양육, 교육, 입시, 진로까지 컨설팅 해드리고요. 제가 그거는 저희 아이들 다 키웠고 진로까지 만들어 봤기 때문에 특히 대한민국에서 강남에서 대치동 한복판에서 교육의 중심에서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유리한지 이거를 전국으로 또 외국까지 다 연결돼서 제가 가장 쉬운 길, 가장 심플한 길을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이 책을 보고 참고하시면 요즘 말로 가성비라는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예, 편안하게 입시를 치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또 마지막은요.
엄마에 대해서, 예, 엄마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예. 자, 엄마의 고민. 엄마의 고민 뭔가요? 자, 초등학교 1학년 아이가 신나게 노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학습과 그렇지 않은 것을 판단하고 싶습니다. 아이를 위해서 어떤 게 중요한가요? 1학년이 됐는데 주변에서 들은 정보는 너무 많고, 그렇다고 다 하자니 아이도 힘들고 엄마도 힘들고, 이럴 때 샤론 코치가 여러분한테 이거는 하세요, 이거는 하지 마세요, 이거는 좀 부족하네요, 이건 너무 많네요 라고 로드맵을 해드리죠. 가지치기 해드리죠. 그래서 제가 하는 컨설팅은요, 예, 진로에 따라 목표에 따른 거꾸로 로드맵, 자, 그 다음에 사교육도요, 전략적으로 활용하기, 사교육 가지치기, 이렇게 컨설팅 해드리거든요. 자, 여러분들, 이 책에 대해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샤론코치 TV가 운영하는, 예, 유튜브 채널, 예, 샤론코치 TV 많이 보고 계시죠? 예, 지인들한테도 많이 알려주시고요. 또 샤론코치가 네이버에서 운영하는, 예, 샤론코치가 사는, 예, 샤론코치 연구소, 예, 블로그도 있고요. 또 제주에 있는 샤론코치 카페도 있죠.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 샤론코치 강의에 대해서는 블로그에 항상 공지하거든요. 샤론코치 블로그, 샤론코치 또 카카오 스토리, 스토리 채널을 통해서 많이 알려드리니까 여러분 꼭 와서 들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만일에 이 책을 사신 분들은요, 책 가져오세요. 그럼 제가 예쁘게 사인하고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팁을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제가 2018년도에 낸 책, 예, 초등 1, 3학년 학습 다이어리 잘 활용하시고요. 좋은 결과 만드셔갖고 저한테 연락 주세요. 코치님, 제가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제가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과 행복한 시간 나누기를 소망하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